SF 소설이나 영화를 보면은 기상천외한 무기가 세상을 바꿔놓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상상할 때는 그저 재밌게 오락거리로 봤지만은 이게 현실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최근 우리는 생명을 해치고 평화를 멀리하는 그런 경험을 수없이 마주하고 있는데요. 오늘 두 분과 함께 그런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난 17일에 레바논 전역에서 동시다발적인 폭탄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네.
놀라운 점은 이제 테러의 무기로 사용된 것이 무선 호출기, 이제 우리가 이제 편하게 이제 삐삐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뉴욕 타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에 대한 의미를 굉장히 자세히 분석하는 기사를 썼어요. 우리가 이제 어떤 전자기기도 이제 안심하고 쓸 수 없게 됐다. 굉장히 이제 좀 충격적으로 다가온 걸로 이제 보고 저도 이제 놀랐습니다.
네.
일단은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삐삐에 뭘 어떻게 하면은 이게 가능한 거죠?
일단은 뭐 폭발 장치를 숨겨야죠. 숨겨야 되는데 그 지금 관심이 가는 부분은 어느 단계에서 숨겼느냐.
예.
기폭을 시킨 건 아마 전파 신호를 보내면서 기폭을 시킨 것 같은데 어느 단계에서 무엇을 숨겼느냐는 부분에 따라서 뭐 조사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사실은 불가능한 것은 아니고 작은 화학 물질이나 이런 걸로도 폭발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가능은 한 상황인데 여하튼 이 발상 자체가 굉장히 좀 뭐 예상하기 어려웠던 그런 부분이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3,000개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리고 12명인가 죽었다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러니까 폭발력이 어마어마하게 크지는 않았던 걸로, 그러니까 사상자가 나왔지만은 다친 사람이 더 많고, 뭐 사망자도 적은 숫자는 아니지만은 상대적으로 적었다고 하면은 그 안에 이제 뭔가 폭발 장치가 있었는데, 제가 궁금한 게 그런 거예요. 그럼 이거를 이제 언제 심었네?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왜냐하면은 기계니까 제조 공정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제조 공정 때 그 공장에 가가지고 야, 우리 이거 앞으로 살상 무기로 쓸 거니까 너희가 이거 좀 폭탄 좀 넣어줄래? 그러면 그 회사가 뭐 넣어주죠, 뭐 돈 받고 뭐 이렇게 <laughs> 한 건지, 아니면은 이거를 3,000개 뭐 몇천 개를 사가지고 자기네들이 다 분해를 해가지고 그 안에다가 심어가지고 다시 조립한 다음에 다시 시중에 뿌린 건지, 뭐 이게 좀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관련해서 대만의 한 회사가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터진 무선 호출기들이 대만 회사에서 제조한 걸로 이렇게 그 상품 정보가 아마 들어가 있나 봐요.
예. 예.
근데 그 해당 회사에서는 우리는 그 브랜드만 licensing해서 다른 회사에다가 팔았을 뿐이고, 우리 그치.
하청을 줬다 쉽게 얘기하면, 예.
그러니까 하청도 아니고 상표만 판 거예요.
아, 상표만, 예, 예.
예, 그리고 실제 제조나 이런 거는 그 우리 라이센스를 사간 회사에서 제조를 했을 것이다라고 이제 대만 회사에서는 해명을 했는데, 그 해당 회사라는 게 지금 찾아보니까 정보도 없고 이게 사실상 페이퍼 컴퍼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많이들 추정하기로는 이스라엘이 지금 이스라엘은 공식적으로 이제 시인도 부인도 안 하고 있어요.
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스라엘에서 이런 식으로 페이퍼 컴퍼니를 여러 개 만들어 놨고 그 페이퍼 컴퍼니에서 이 무선 호출기들을 제조 직접 해가지고 몇 달, 뭐 한 5개월인가 6개월 전에 이제 헤즈볼라에서 한꺼번에 구매를 했다고 하는데 그때 그렇게 팔았던 게 아니겠느냐.
예.
그래서 사실 9월 17일 날 레바논에서 터진 요 사건이 이제 먼저 알려졌지만 그 다음 날에 시리아에서 또 터졌거든요.
예.
예, 그래서 17일하고 18일 이 두 날 동안에 터져가지고 죽은 사람이 40명이 넘어요.
아, 더 있군요.
예, 예, 심지어 그 17일 날 터졌을 때는 8살짜리 여자애나 뭐 11살짜리 남자애 같이 민간인들의 어떤 그런 억울한 피해도 발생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헤즈볼라만 뭐 삐삐를 한 건 아니니까 삐삐를 이게 소위 말해서 이들이 하게 된 게 휴대전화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해킹 가능성이 있으니 우리는 삐삐를 이용해서 서로 신호를 하겠다라고 하니 그게 타겟팅이 된 거지만은 모두가 다 헤즈볼라는 아니었던 거잖아요.
예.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렇죠. 뭐 헤즈볼라에서 일괄 구매를 했더라도 그 중에는 이제 뭐 가족이라든가 또는 뭐 한 다리 건너서라든가 해가지고 그런 민간인들한테까지도 아마 그 이용자가 넘어간 그런 경우가 있었겠죠, 당연히.
예.
예, 예.
그렇군요.
음.
자, 이거를 이거 말고도 소위 말해서 삐삐 말고도 뭐 이게 무전기라고 하나요?
네, 예, 무전기도
네네.
이것도
터졌고 단파
네.
터졌다고 그러더라고요.
라디오도 터졌고 심지어는 뭐 지문인식기가 터진 경우도 있었대요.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헤즈볼라나 그리고 레바논 쪽에서는 완전히 패닉 상태죠. 무전기를 포함한 일체 그 전기 전자장비들의 이용을 중지하고 전수조사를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인 거죠.
예.
그래서 뭐 무전기 중에는 일본의 그 아이콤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무전기도 있는데 그게 또 그 회사에서는 이 모델이 우리가 10년 전에 이미 단종된 모델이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옛날에도 우리의 이 제품을 그대로 복제 카피한 다른 짝퉁 상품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일본의 무전기 회사가 이걸 직접 아마 그러니까 직접 하청을 받았을 리는 물론 없고 하청을 안 받았더라면 중간에 진짜 누가 무전기를 다시 열어가지고 몰래 폭발 물질을 집어넣고 그다음에 무선 그 기폭 장치까지 넣고 뭐 그래야 됐을 텐데 뭐 그런 게 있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그 일본이나 대만 회사가 이거를 직접 뭐 했을 리가 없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제가 또 하나 여쭤보는 게 이게 한꺼번에 터졌으면은 신호를 특정 지역에 이렇게 신호를 줘가지고 한꺼번에 동시다발적으로 터지게 했다라고 봐야 되나요? 그러면 이거를?
예, 삐삐 신호는 이제 우리 핸드폰하고 달리 단방향 신호거든요.
예.
그러니까 라디오 방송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삐삐 쪽에서 딴 데로 보내진 않으니까.
그렇죠.
라디오 방송 같이 쫙 뿌려요.
수신기죠.
예, 수신기입니다.
그러니까 수신기. 예, 예.
이거를 이렇게 쫙 뿌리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레바논 같은 경우에 뭐 아주 큰 나라가 아니니까 뭐 저녁에 뿌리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예.
뿌리게 되면은 그 사실 모든 신호들이 다 퍼지게 되는데 그 중에 그 특정한 신호를 받는 그 암호라고 하긴 그렇지만은 수신을 하게 그 프로그래밍 돼 있는 그런 삐삐로만 이제 그 뭐 옛날에 천사 뭐 이런 거 보냈잖아요. 그죠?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이제 그런 방식으로 전파를 뿌린 거고 그 중에 이제 이 기폭 장치가 있는 것들이 거기에 걸려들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폭발한 거죠.
그렇군요. 아, 이게 약간 이게 뭐 엄청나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고 이게 그렇게 쉬운 것도 아닌 것 같고 굉장히 번거롭지만은 굉장히 좀 공포스러운 건데, 그래서 아까 뭐 제가 좀 뉴욕타임스 얘기도 했지만은 미국 국가안보국의 법무자문위원회 진행 글렌 거스테 같은 경우에는 휴대전화, 뭐 온도조절기, 그 어떤 전자기기도 완전히 믿을 수 없게 됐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 조금 뭐 우리도 사실은 북한하거나 주변에 이제 긴장 국가들이 있잖아요.
예.
그 뭐 북한이 이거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런 기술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조금 안심할 수 없겠다 이렇게 불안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일단은 전파로 연결되는 예를 들어서 뭐 그 어느 곳과도 연결되지 않는 제품이라면 어느 정도 안전하겠지만 뭐 전파를 주고받는다든가 인터넷하고 연결돼 있는 경우에는 안심할 수 있는 물건은 없다. 꼭 뭐 폭발하는 게 아니더라도 뭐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그동안도 얘기가 되었지만은 이런 식으로 좀 파괴적으로 얘가 지금 보여진 거죠, 사실. 예.
그렇군요. 이게 이제 우리가 영화 같은 데서나 어떤 소설 같은 데서는 이런 거 좀 별 희한한 무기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예전에 그 킹스맨, 이제 영국 첩보원을 다룬 그 킹스맨에서는 머릿속에다가 이렇게 다 무슨 기폭장치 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터지게 되는 뭐 이런 것도 나왔는데, 좀 소설이나 이런 작품 속에서 좀 이런 좀 특이한 뭐 작품들, 이런 무기들 어떤 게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영화에서 보면 흔히 시한폭탄이 많이 등장을 했었죠.
예.
그런데 최근에 보면은 시한폭탄이 아니라 이번에 레바논하고 시리아에서 발생한 것처럼 원거리에서 무선으로 기폭장치를 조작해서 터트리게 하는 그런 식의 폭탄 설정이 요즘은 테러를 다룬 영화에도 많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사실 그런 기술 자체는 아주 그렇게 막 고난이도 이런 건 아닌데, 제가 이번 사건에서 굉장히 좀 개탄스럽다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지금은 어떤 전기 전자제품이든 안 쓰고는 살 수가 없는 세상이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그런 상황을 갑자기 그 불안과 공포를 확 밀어넣은 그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이게 사실 민간인 대상으로 불특정 다수가 걸려들 수 있는 일종의 부비트랩 같은 거를 설치하는 건 이거는 그 국제 범죄로도 취급을 하는 거거든요.
예.
유엔 같은 데서 명백하게 이번에 그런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예.
누가 기획을 했던 이제 굉장히 좀 독하고 선을 넘었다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의 좀 나쁜 발상이 더 퍼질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뭐 킹스맨에서 나오는 그 장면도 사실 영화적인 설정이다 보니까 좀 그리고 약간 이제 블랙 유머 같은 그런 연출이었잖아요.
그렇군요. 예, 예.
분위기가. 그렇지만 현실에서는 정말 끔찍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터질 때 뭐가 축포가 쏘아 올려지듯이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서 약간 유머러스하게 했지만은 굉장히 잔인한 장면이죠.
네, 예, 아, 그럼요.
사실은 사람들 머리가 동시다발적으로 한꺼번에 다다닥 이렇게 터지는 장면은.
예, 네. 그래서 사실 그 장면도 그 평론가들 중에서도 좀 말이 있었죠.
근데 예.
저건 좀 과했다.
그렇군요. 어쨌든 그게 이제 현실에서 벌어진다라는 거는, 현실이 된다는 거는 굉장히 이제 공포스러운 건데, 좀 이렇게 뭐 첩보기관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일부 국가에서 좀 이렇게 쓰이거나 개발하고 있는 이런 첨단 무기들이나 뭐 이런 방식들이 뭐 어떤 것 다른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뭐 다들 아시는 해킹 방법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인터넷을 망을 통해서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심지어는 뭐 인트라넷 같은데 뭐 USB를 통해서 뭘 심는다거나 혹은 뭐 이번에 일어난 이런 방식에 이르기까지 이번에의 경우는 사실은 아날로그적 공격이라고 봐도 되거든요.
그렇죠. 뭐 이제 전파를 이용한 거니까 아날로그적일 수도 있죠.
예, <laughs> 예, 뭐 대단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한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그래서 온갖 방식이 거의 다 가능하고 요즘은 뭐 전파 없이 살 수 없고 인터넷 없이 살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이런 식의 상황들이 이제 시작이 되면 과연 어떤 방법으로 막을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생기는 거죠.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기존의 뭐 firewall이라든가 기존의 해킹을 막는 방식으로 이번 경우는 막을 수 있던 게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예.
그렇게 보면은 지금 이 박상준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선을 넘었고 이거는 우리 모두에게 굉장한 불안감을 이 현대 문명이 이기라는 것을 사용함에 있어서 굉장한 불안감을 야기한 상황이라고 해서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많지 않은데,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지금 이스라엘, 뭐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사실상 이스라엘이 했다라고 보고, 이스라엘이 아랍을 상대로 했으니까 사실 이 정도로 국제사회에 제재가 안 들어가는 거지, 거꾸로 아랍이 이스라엘을 상대로 했으면 이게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이게 아마 난리가 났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당장 뭔가 규제와 제재인데, 뭐 힘의 논리가 이것도 이제 좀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을 어쨌든 선진국들이 좀 더 먼저 자행을 한다라는 거가 좀 공포스럽기도 하고 문제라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조금 규제와 제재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좀 박상준 평론가님은 어떻게 보시는지 양 두 분이 짧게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이제 이번 이 사건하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지금 좀 의미심장하게 보고 있는 게 뭐 21세기 접어들어서 이제 소위 말하는 현대 과학기술 전쟁이라고 하지만 특히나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는 이제 드론들이 많이 활약을 하잖아요.
예.
옛날에 미국이 만들었던 아주 비싸고 굉장히 고난이도 기술을 구사한 그런 무인 비행기 드론이 아니라 값싸고 저렴하고 쉽게 양산되는 그런 드론을 쓰는 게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드론 같은 것들도 어떻게 보면 이 무선 호출기 터뜨렸던 테러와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나쁜 마음을 먹으면 쉽게 광범위한 어떤 피해와 특히나 공포를 야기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새로운 어떤 수단으로 또 지금 떠오른 것 같아서 이런 여러 가지 새로운 어떤 과학기술의 이기들에 대한 어떤 우리의 대비나 어떤 선도적인 규제 같은 게 국제적으로 반드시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알겠습니다. 원종우 대표님은?
저는 이제 기술적인 문제를 떠나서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일종의 정부 혹은 정부 산하의 첩보 조직이 매우 정교하고 복잡하고 긴 공작을 통해서 이제 자행한 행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런 부분들은 정치적인 접근을 해야 되고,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 긴 과정이 이루어졌고 이 피해를 입혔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조사와 또 책임 소재를 좀 찾아야 되지 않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알겠습니다. 이게 이제 생명은 너무 좀 우리가 가볍게 보는 거 아닌가.
네.
아무리 뭐 테러와의 전쟁이고 그 각자의 논리가 있지만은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그런 말씀을 두 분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분과 함께 삐삐 테러와 함께 새로운 무기들에 관한 얘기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박상준 평론가 원종우 대표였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